What the fox say? What the fox say?
제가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마술 이 짓을 해온 지 15년 됐습니다. 근데요, 아직까지도 방금 이 마술은 할 때마다 창피해요. <laughs> 네. 어떤 마지막 마술을 해볼 예정인데, 이것은요, 바로 저 혼자만이 할 수 있는 마술 혹은 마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모두 다 같이 한번 주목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거를 조금만 더 살짝 당겨볼까요? 민혁은? 네, 이쪽으로 당겨주시고, 바로 보게 되면 이 아크릴로 만들어져 있는, 네네, 감사합니다. 이 9칸짜리 판이 하나 있습니다. 삐지? 자, 그리고 제 손에는 이렇게 O와 X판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오목 아시죠, 여러분들? 오목 게임. 나는 오목 게임을 할 줄 안다. 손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목 게임, 오목. 선생님 하지 마세요. 네, 바둑돌 5개를 일렬로 나열하게 되면 이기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물론 놓아서도 끝날 수도 있겠지만은 상대방 패를, 상대방 돌을 이렇게 막기도 하고요. 그렇죠? 바로 세로, 가로, 이 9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세 가지의 모양만 일렬로 나열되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역시나 대각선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마이크? 마이크 되었죠? 마이크. 자, 우리 선생님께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질문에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마이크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요. 잘 나오나요? 네, 마이크 좀 체크해 주세요. 네. 마이크 중요합니다. 마이크 아까 리허설 다 끝냈는데 왜 그러는 게? 자, 마이크가 들어오면 바로 마지막 마술입니다. 여러분과 전체 다 같이 참여를 해주셔야만 끝나는 종입니다.
테스트.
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오늘 저 처음 보는 거 아시죠?
예.
네, 사전에 짜거나 그런 적 전혀 없으시죠?
예.
맹세합니까?
예.
완벽합니다. 바로 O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제가 먼저 놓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투명한 판에 이렇게 O를 올려놓았습니다. 자, 본인의 패는 X입니다.
1, 2, 3, 4, 6, 7, 8, 9 중에 어디에다가 놓을까요?
3, 3,
3이요? 네, 감사합니다. X판을 이렇게 3 위치에다가 놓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바로 저 타임이죠. 저는 한 이쪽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잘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몇 번에 놓을까요?
2번, 9번,
2번이요? 왜죠?
3이
아, 그렇죠. 막아야 되니까요. 당연하죠. 자, 이렇게 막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도 막아야겠죠. 그렇죠? 자, 저도 이렇게 막았습니다. 자, 몇 번에 또 놓을까요?
9번, 9번,
몇 번이요? 9번. 예, 대각선으로 제가 이길 수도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잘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저쪽, 가운데다 놔야겠죠. 선생님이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몇 번에 놓을까요?
4번.
4번이요? 아, 그렇죠. 저의 패를 막아주셨고, 그렇다면 저는 마지막 패인 이것을 7번에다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결과가 <laughs> 나오진 않았죠. 누구도 이기지도 않고 누구도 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요, 이 게임에서 중요한 것은 승패가 아닙니다. 바로 이 게임을 즐기기 위한, 이 마술을 보기 위한 우리 소다 블록체인을 위해서 이 자리에 모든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있다는 것 자체, 그것이 바로 큰 의미가 되는 거죠. 왜냐면요, 게임의 내면을 보실 줄 아는 자만이 이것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요, 이 판 뒷면에는요, 이렇게 하나의 그림이 조각대로 붙어 있습니다. 저랑 짜거나 그러실 일 전혀 없으시죠? 다시 한번만 인사해 주세요.
예,
본인이 놓고 싶은 대로 그냥 무작위로 놓으신 거 맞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저희들이 하나가 됐을 때, 그때 진짜 마술이 이루어집니다.
와.
감사합니다. Thank you!